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PiCORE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스터 비스트예요. 오늘 영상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어요. 인스타그램 아시죠? 사진 올리고 좋아요 받고 요즘은 누구나 인스타그램을 사용하죠. 막 그런 거. 근데 파이코인이라고 들어봤어요. 새로운 디지털 화폐인데 정말 흥미로워요. 이게 엄청난 건데 핸드폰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마법 같죠? 파이코인은 누구나 쉽게 채굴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인스타그램과 파이코인 이 두 개가 어떻게 성공했는지 비교해보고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볼 거예요. 파이코인이 왜 미래의 돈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디지털 화폐의 미래를 함께 탐구해봅시다. 진짜 흥미진진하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et this bread. 오늘의 여정을 함께해요. 좋아요. 먼저 인스타그램부터 시작해볼게요. 인스타그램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소셜 미디어 플랫폼 중 하나예요. 인스타그램은 사진하고 영상을 공유하는 곳이죠. 친구들과 일상을 나누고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어요. 맛있는 음식 사진이나 멋진 여행 사진 같은 거요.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에서 좋아요와 댓글을 받으면서 서로 소통하고 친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어요. 기업들은 광고를 통해 제품을 홍보하죠. 인스타그램은 마케팅 도구로도 매우 유용해요. 마치 거대한 온라인 쇼핑몰 같기도 하고 다양한 제품을 쉽게 찾고 구매할 수 있어요. 또 어떤 면에서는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는 공간이기도 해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커뮤니티에 참여할 수 있어요. 암튼 인스타그램은 전 세계 수십억 명이 사용하는 어마어마한 플랫폼이에요. 여러분도 인스타그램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인스타그램의 성공 비결은 바로 사진과 영상에 있어요. 사람들은 글을 읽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것을 더 좋아하잖아요. 인스타그램은 이 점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멋진 사진이나 재미있는 영상을 보면 저절로 손이 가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게 되죠. 게다가 스토리 기능은 이십사 시간 후에 사라지기 때문에 더욱 순간을 포착하고 싶게 만들어요. 마치 숨바꼭질처럼요. 인스타그램은 스토리와 릴 기능을 통해서 사람들이 더 쉽고 재미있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했어요. 스토리는 마치 우리 일상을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 공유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릴은 짧은 음악에 맞춰 춤을 추거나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인데 중독성이 장난 아니에요. 한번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요.
챕터 사. 인플루언서? 그게 돈이 돼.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은 엄청나요. 인플루언서들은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슈퍼스타 같아요. 그들이 사용하는 제품, 먹는 음식, 입는 옷까지 모든 것이 화제가 되죠. 기업들은 이런 인플루언서들에게 돈을 주고 광고를 부탁해요. 인플루언서들은 제품을 홍보하고 기업들은 매출을 올리는 거죠. 서로 윈윈인 셈이죠. 챕터 오. 알고리즘, 그게 나를 감시한다고? 인스타그램은 사용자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계속 보여주는 알고리즘이라는 비밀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 여행, 패션 스타일에 맞춰서 딱 맞는 콘텐츠를 추천해 주는 거죠. 마치 내 마음을 읽는 것 같아요. 이 알고리즘 덕분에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스크롤을 하게 된다니까요. 챕터 육. 파이코인 핸드폰으로 돈 번다고? 자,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 알아볼 시간이에요. 파이코인은 스마트폰으로 채굴할 수 있는 새로운 디지털 화폐예요. 채굴이라고 하면 뭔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앱을 다운로드하고 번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끝이에요. 마치 게임처럼 쉽고 재미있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챕터 칠. 친구랑 같이 하면 더 많이 번다고? 파이코인은 친구를 초대하면 채굴 속도가 빨라지는 시스템이 있어요. 친구랑 같이 게임하면 더 재밌잖아요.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랑 같이 채굴하면 더 빨리 파이코인을 모을 수 있고 서로 응원하면서 더 즐겁게 참여할 수 있어요. 마치 보물찾기 팀처럼 말이죠. 챕터 팔. 에너지 낭비는 이제 그만. 비트코인 같은 다른 암호화폐들은 채굴하는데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한다고 해요. 마치 거대한 발전소를 돌리는 것과 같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파이코인은 스마트폰으로 채굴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훨씬 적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암호화폐인 거죠. 챕터 구. 모두가 금융의 주인이 되는 미래의 탈중앙 디지털 화폐. 파이코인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 파이코인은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은행 계좌가 없어도 돈이 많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마치 모두에게 열려있는 거대한 놀이터 같아요.
챕터 텐. 탈중앙화. 이게 미래라고? 파이코인은 탈중앙화된 시스템이에요. 탈중앙화? 그게 뭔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은행이나 정부 같은 중앙기관 없이 사용자들끼리 직접 거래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물물 교환처럼요. Outro, 파이코인 미래를 바꿀 혁신. 와, 오늘 인스타그램과 파이코인에 대해 정말 많은 것을 알아봤네요. 인스타그램은 단순한 사진 공유 앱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인스타그램이 사진과 영상으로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다면, 파이코인은 디지털 화폐를 통해 새로운 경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스마트폰으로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요. 파이코인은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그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미래에는 우리 생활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디지털 화폐가 우리의 일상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도 파이코인 채굴에 동참해서 미래를 준비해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시작하면 미래의 경제 시스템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인스타그램의 시각적 콘텐츠와 마케팅 전략처럼 파이코인도 탈중앙화와 접근성의 혁신을 통해 큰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코인도 탈중앙화와 접근성의 혁신을 통해 큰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의 미래는 밝습니다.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는 그 어느 때보다 밝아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